아니 뭐 씨발, 아니 뭐 사람이 뭐 숨을 쉬어짐? 진작에 살 뺄 생각 없냐고 물어본다면은 저는 진짜 있어요. 우리 가족이라고 뭐 자포자기 해갖고 나를 뭐 이렇게 만들었겠니? 나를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싶겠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팍뚝입니다. <laughs> 지금은 새벽 1시를 다 돼가는 시간이고요. 소맥을 살짝 몇 잔 걸치고 왔어요. <laughs> 아는 언니들이 제 단골 술집에 가셨더라고요. 그 연락을 주셔가지고 한 잔 발이로 하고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테라 한 잔 하면서 악플 읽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테라에서 또 선물을 좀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근데 거의 다 먹어버렸어. 나 더 주시면 안 돼? 더 보내주라. <laughs> 죄송합니다. 아우! 여기 또 리스트가 싹싹싹 있거든요. 한번 차근차근 읽어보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주가라는 이제 또 악플로서 한번 제가 냠냠이 한번 먹어볼게요. 자, 첫 번째 댓글입니다. 무편집본 참 간절하다. 제발요요. <laughs> 초반에 그냥 귀염둥이 댓글 하나 던져주셨는데, 무편집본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 사실상 이게 너무 위험한 게 저한테 정이 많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laughs> 제가 중간중간에 트름을 많이 해요. 편집자님이 굉장히 곤욕스러우실 텐데 <laughs> 그리고 혼자 고뇌를 많이 해요. 특히 마지막 후반 가면은 이러고 있어요. <laughs> 이 댓글을 그냥 맛있는 안주가루로 달다 달아. 입 크게 열고 먹을 때 눈을 왜 이렇게 깜빡거리는지 궁금합니다. 내 맘이지! 약간 조금 시큼하시네. 다음. 손이 왜 공이에요? 두들겨 맞아볼래? 한 달 식비 얼마 나오나요? 토스에 식비 얼마 썼는지 한 달 나와요. 8월 거 한번 보니까 98만 원인가 나오더라고요.
뭐 살짝 그건 섞여 있어요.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술을 먹고 제가 먼저 선결제를 하는 경우도 많아서 그 약간 조금 믹스가 돼 있다는 점.
뭐 아무튼 그래요. 뚜기님 장 내시경 브이로그 보고 싶어요. 제 내장을 보고 싶어 하시는 분은 처음 봤거든요, 사실은. 나중에 뭐 한번 여차하면 제 내장을 한번 소개해드리는 약간 내장 갤러리님이 하나님의 뜻입니다님께서 하나 한번 남겨주셨습니다. 체육관 좀 갑시다. <laughs> 프사랑 닉네임이랑 이 댓글 내용을 같이 보면은 너무 웃겨. 그냥 프사에서 직접 말하는 것 같아요. <laughs> 우리 꿀초님께서 이제 숨을 쉬어짐? 그 뭐지? 도이치였나? 그 신곡 중에 막 숨을 너무나 잘 쉬시고요. <laughs> 안주가 맛이 굉장히 없어요. 에. 다음 댓글. 님 혈당 한번 재보셈. 네. 우와, 엄청 크다. <laughs> 엄청 크다. <laughs> 나선홍 MZ 조폭 현실판이네. 아 빼이, 아 빼이, 아이 동생, 어디야? 어디 출신이야? 아 빼이, 아 그냥. 진짜 그렇게 계속 먹을 몸매가 아닌데 저 몸매의 음식이 입에 들어갈까? 가로 열고 진심 궁금 가로 닫고 입에 싹싹싹 들어오니까 이렇게 됐겠지. 생각을 하고 댓글을 달아라. 좀 재밌게 악플을 달아봐라 얘. <laughs> 코 사이엔 모임? 푸핫! 아마 이거 제 옛날에 코 뚫어 했을 시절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눈썹이랑 코를 뚫었었거든요. 지금 끼라면 낄 수 있어. 약간 진짜 농사 잘하게 생겼어. 다음 댓글 읽어볼게요. 저런 유능한 인재를 왜 군대 안 보낼까? 아 그러니까는. 아 저를 차라리 취사병으로 꽂아주세요. 안 된다고요? 다 처먹을 것 같다고요? 잘 보셨네요. 터지겠다 진짜. <laughs> 쉽게 안 터지더라고요. 네. <laughs> 굉장히 귀여운 푸사로 한마디 하셨어요. 뚱땡이 그렇게 맛있나요? <laughs> 네, 너무 맛있어요. <laughs> 뚱땡이란 말이 왜 이렇게 귀엽냐? 뚱땡이 그렇게 맛있나요? <laughs> 혹시 살 뺄 생각은 없음? 진짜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저 정도로 찌진 않았을 듯. <laughs> 진작에 살 뺄 생각 없냐고 물어본다면은 저는 진짜 있어요. 살 뺄 생각 무조건 있어요. 왜냐면은 나는 내 건강한 모습을 한번 보고 싶어. 좀 뚱뚱하더라도 내 건강을 챙기면서 뭔가 약간 이런 덩치 있는 모습이라면은 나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나는 너무 뭔가 운동을 안 하니까 이쯤 되면 뭔가 좀 건강 관리를 조금 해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 그건 있어. <laughs> 많이 먹는 스타일이 아니라는데 몸이 왜 이럼? 나도 궁금해. 소만 코를 뚫는 게 아니었구나. 그러니까 나도 오늘에서야 다시금 한번 깨닫게 되었어요. 소만 코를 뚫는 게 아니었구나. 한덩치 하는 사람 중에 젓가락질 멀쩡히 하는 사람이 없네. 아니 뭐 씨발, 아니 뭐 사람이 뭐 젓가락질 젓가락질만 잘한다고 밥 먹나? 뭐 숟가락질 잘하고 포크질 잘해도 밥 잘 먹지? 떡대 지린다. 여자가 저 정도까지 찌는 거 진짜 재능임. 역도 쪽으로 가야 됨. 내 떡대 지리는 거 인정. 실물로 보잖아요. 저 떡대 개지려요. 그 제 앞에서 깝치지 마세요. <laughs> 이분은 진짜 곧 가실 듯. 제가 가게 된다면은 이분과 같이 함께 손을 맞잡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야차 한번 뜨고 저렇게 되기는 싫은 사람들을 위해서 대신 몸을 해야 하는 컨텐츠 정말 현명하시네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하세요. <laughs> 트름 소리 대체 왜 넣는 거임? 토 나옴. 변명 아닌 변명을 하자면 트름 얘기, 똥 얘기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그냥 <laughs> 일차원적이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난 트름 소리를 들어도 막 깔깔거리는 사람이라서 다른 사람들도 다 좋아할 줄 알았어. 그래서 제가 편집했던 시절에는 트름 소리 다 넣었었어요. 근데 그때 욕을 뒤질나게 먹었어가지고 아, 트름 소리 넣으면 안 되겠다. 데이고 나서 그때 이후로는 모자이크 처리해서 나갑니다. 내가 좋아한다고 다른 사람들도 다 좋아하는 게 아니구나. 이러면서 또 차차차차 배우는 거지. 내 프사가 너무 안 칼지게 얘기하는 것 같아 나한테. 아, 트름 소리 대체 왜 넣는 거임? 존나 나오. 미안하다. 그래. 응. 건강 놓치면 끝나요. 젊은이 지금은 괜찮죠. 나이 들면 당뇨, 고지혈 난리 납니다. 꼰대짓 하기 싫은데 만칼로리 챌린지는 그냥 죽고 싶어! 난리 부르스구나 그 생각. 췌장 기능 망가집니다. 제가 만칼로리 챌린지를 3년 전에 하고 안 했었어요. 근데 그게 조회수가 2등이에요. 아, 뭐 한 번쯤은 뭐 해도 되잖아. 내가 뭐 맨날 맨날 만칼로리 챌린지 한다네? 응? 뭐 췌장이 뭐 나발라바 뭐 난리 부르스 뭐 뒤지고 싶어서 환장이니 많이? 뒤지고 싶으세요? 왜 아무도 진실을 말하지 않는 거지? 귀엽다, 피부 좋다 등 이런 말이 저 사람을 더 망치는 길인 걸 모르는 건 아닐 테고. 저는 자기 객관화가 잘 돼 있는 사람이에요. 누가 저한테 피부 좋다, 뭐 피부 좋다 해도 뒤집어 까고 보면은 뾰루지 있고 뭐 있고 약간 막 좁쌀 뭐 껴있고 막 잡티 있고 막 유독 피부가 조금 밝은 편이다. 이래도 근데 사실상 전혀 피부 좋은데 괜히 저거 18 저팔 이러면서 그냥 아 씨발 귀여운 거 어떡할 건데, 피부 좋은 거 어쩔 건데. 야, 솔직히 내 덩치에 이렇게 또 귀엽고 피부 좋은 애 없어 사실은. 그러다 죽어요 정말. <laughs> 사람이 쉽게 죽진 않더라고. 죽으란 법은 없는 것 같아 사실. 얼마나 처먹어야 손가락에도 살이 찔까. 야 씨발, 그러면 살이 찌는데 손가락에도 살 안 찌냐? 당연히 이만큼 처먹으니까 손가락에도 살이 찌는 거지 이 사람아. 야, 혓바닥에도 살찐다 아니? 귀엽단 사람들 뭐냐? 닮았다 하면 개정색 할 거면서 목소리 생긴 거 완전 장군인 거만. 신에게는 아직 12첩의 반찬이 남아있사옵니다. 아 씨발 깜짝이야. 박나나님께서 40 못 넘길 듯. 40 넘기면 뭐 할래? 만원빵 할래? 나 농협 356 굉장히 또 이제 또 딥하게 좀 긴 것을 저한테 보내주셨는데,
다이어트 좀 하지. 그 몸으로 엄청 먹는 거 안 부끄럽나? 날씬한 사람이 그 정도 먹으면 복스럽게 잘 먹는 건데 초고도 비만의 수준을 넘어선 사람이 그 정도로 먹으면 개걸스럽게 먹는 거임.
내가 저 정도 했으면 친구들 앞에서 부끄러워도 안 먹을 듯. 그리고 주변에 십몇 킬로 뺀 친구도 있다며요. 그 친구를 본받아서 다이어트 하자면서 어휴, 그 친구 속으로 그렇게 많이 처먹으니까 살이 드륵드륵 찌지라고 생각할 듯.
어머 근데 또 대댓글에 또 아이고 참,
그쪽은 그걸 피드백이라고 생각하고 막무가내로 아무 말이나 적은 건가요? 건강관리가 필요한 건 맞지만 그런 날이 서 있는 말투로 적으니까 악플로밖에 안 보여요.
건강관리가 걱정되면 그런 말투보다 어떤 식으로 빼야 할지 좀 더 정중하게 말할 필요가 있는 듯. 피드백이랑 악플을 구별하셨으면 좋겠네요. 와.
이게 팩트다. <laughs> 아이 프사가 미친 새끼야 이거. 사람답게 살자. 얘 너 프사를 그 미친 뭐 강갈병 걸린 걔를 달아놓고 사람답게 살자 그렇게 해놓으면은 프사라도 바꾸고 댓글 써라. 컨텐츠를 떠나서 그냥 면상 못 봐주겠다. 그런 거 치고 너무 정성스럽게 내 영상 들어가서 댓글 써준 거 보면은 성수야 그냥 좋으면 좋다고 해. DM 한번 줘. 그 주소도 한번 알려주고. 오, 토 나온다. 해봐. 여자가 아니다. 그냥 괴물이다. 슈퍼 돼지. 슈퍼 돼지. 지방이 다가와 아어에 치킨이 어서와 아어에. 아주 지옥에 떨어진 놈들 같으니 사람 죽으면 그제서 잘못을 할 거니? 나중에 너네 가족 자식도 똑같이 되길 바란다. 그래도 예쁘다 잘한다 말이 나오는지 보자. 우리 가족이라고 뭐 자포자기해갖고 나를 뭐 이렇게 만들었겠니? 가족은 건들지 말자. 아, 댓글을 다 읽어봤습니다. 저는 느끼기에는 재밌는 댓글이 많을 줄 알았는데 화난 듯한 댓글들이 더 많아. <laughs> 화가 좀 많으신가 봐요, 다들. 본인을 사랑하고 본인을 아낄 줄 알아야 남도 아끼고 사랑할 줄 아는데 본인을 사랑할 줄을 잘 아직 몰라서 괜히 이런 식으로 약간 좀 표출을 하는 것 같아. 그냥 약간 이 소소한 행복을 한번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진짜 내 마음을 너무 아프게 하는 뭐 댓글을 봤다? 저 한 15분 뒤면 까먹어요. 이걸 굳이 내가 끌고 갈 필요가 없는 거야. 얼굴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 그 댓글 읽어서 가지고 뭐 맨날 며칠 너무 마음이 너무 아파. 솔직히 나한테 좋을 거 없거든. 걔는 지가 댓글 그렇게 쓴 줄도 뭐라고 썼는지도 기억도 못한 놈들이야. 남들이 하는 얘기에 너무 주식하지 말자. <laughs> 아무튼가 오늘은 또 댓글 읽기를 한번 싹싹싹 해봤는데요. 그냥 재밌게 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약간 좀 그냥 괜히 또 마음 쓰시는 분도 있을 거야 괜히. 저는 진짜 너무나 괜찮고요. 사실상 유튜버 6년 했으면 어느 정도는 그냥 필터링 거쳐서 이렇게 보기 때문에 너무나 마음 아셨으면 좋겠어. 좋은 댓글도 많이 달아주셔가지고 저는 항상 그 댓글을 보면서 힘을 얻으니까요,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맛있는 식사하시고 맛있게 하루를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더 다음 더 재미 영상 보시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해주시면 따따봉. 그럼 더 다음 더 재미 영상 봐요. 그러면 안녕. 하나 둘 셋 아슈슈. 대체 왜 삶을 지속하셔서 제 알고리즘에 떠서 제 기분을 잡수시나요? 제발 삶을 종료해 주시길 바랍니다. 본인 알고리즘에 제가 나타났으면 감사히 여기세요. 어머나, 내 알고리즘에 박뚜기가 나왔네. <laughs> 아, 너무 좋다. <laughs> 이런 자세로 사시길 감사한 줄 아세요.